3차 함수 fx에 대해서 f' 도함수를 알려줬네요. 친절하게. 함수 fx 더하기 ax래요. 함수 fx 더하기 ax래요. 요놈을 gx라고 바꿔놓고 풀겠습니다. 결론은 gx가 극대와 극소값을 모두 갖게 하고 싶어요. 일단 문장 내에 극대와 극소에 대한 언급이 있었으니까 당연히 뭐를 해야 될까요? 미분을 해야겠죠. 그러면 뭐가 되냐면 f'x 더하기 a가 되는데 처음부터 f'x를 알려줬으니까 쟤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X의 제곱 마이너스 3x 그리고 마이너스 10 뒤에 a 더해진 이게 되겠죠. 얘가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가져야 된대요. 그럼 이 g'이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인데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 크게 몇 가지 케이스 만들 수 있나요? 세 가지. 두 점에서 만나든지 아니면 한 점에서 만나든지 아니면 x축과 안 만나든지 이 세 가지 케이스인데 우리의 목적은 이 g가 g, 즉 3차죠. 이 g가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가져야 된대요. 그럼 만약에 g'이 이렇게 생겼다면 뿔, 마, 뿔. 여기서 뭐예요? 뿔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뀌는 극대죠. 극대. 극대 존재합니다. 얘는 뭐겠어요, 그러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는 극소가 되겠죠. 즉 이런 그림이 되면 극대, 극소 다 갖는 거예요. 근데 만약 이런 그림 되면 뿔뿔이니까 증가하다가 멈칫하고 증가했죠. 극값 아무것도 없습니다. 얘는 다 플러스래요. 증가만 하고 있겠죠. 얘도 극대 없겠네요. 다시 말해서 극대 극소 없겠네요. 결론은 fx 더하기 ax, 내가 바꿔놓은 요 gx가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가지려면 그 gx를 미분한 g', 즉 요 2차 함수가 이런 그림이 되어야 돼요. 그럼 이런 그림이 되기 위한 조건이 뭔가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된다. 그래서 얘의 판별식 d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요거 여기 어쩌면 된다? 0보다 크면 된다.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네요. 9 더하기 40 마이너스 4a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얘 이항하고 하면 4a는 49보다 작다가 되고 그러면 a는 4분의 49보다 작다가 되는데 자연수 a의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얘 실제 얼마죠? 12점 얼마 얼마겠네요. 그럼 a는 12점 얼마 얼마보다 작으면 되니까 자연수 a의 최대값은 12가 나온다.